분명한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방향을 정반대로 정해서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한 절 한 절이 간단하게 진행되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그 과정을 한번 나름대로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그랬으니까 제일 먼저 아, 다시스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뜻을 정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이전에 내가 다시스로 가야 되겠다, 그렇게 무슨 사전에 계획된 그런 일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또 무작정 벌떡 일어나서 어디론가 가는 도중에 아, 다시스로 가야지 이렇게 목적지를 정했던 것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하지? 혹은 어디로 가야 되나? 나름대로의 심각한 고민과 궁리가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 과정을 거쳐서 다시스라고 하는 그런 목적지가 나오게 되었, 되었겠지요. 과연 어디로, 또 얼마만큼이나 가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할 수 있을까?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고 또 궁리하던 중에 아, 그러면 니느웨의 정반대 땅끝이 어디냐? 다시스지. 그래서 결론을 내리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먼 곳이었으니까 여러분 그 당시의 상황으로 비추어서 요즘으로 생각해도 만만치 않은 거리를 향해서 가는 길인데, 아니 그 당시에 그렇게 먼 곳을 향해서 가게 되면 아, 바로 옆집에 얼굴 비추러 다녀오는, 마실 갔다 오는 정도의 그 일과는 다른 성격의 출발 아니었겠습니까? 이제 떠나면 가는 데만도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또 가게 되면 언제 다시 집에 돌아올 수 있을지, 이거 기약도 하기 어려운 그런 여정을 지금 출발하는 겁니다. 긴 여행의 시간, 또 여러 가지 준비할 일들, 이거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행 자체를 위한 준비도 만만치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니 요나도 지금까지 해오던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던 삶의 여러 가지 일들 정리하는 거, 그거 놓아야 될 거 너무나 많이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또 다시스까지 가는데 그냥 갈 수가 없잖아요. 만만치 않은 뱃삭을 치러야 될 텐데, 이거 뱃삭을 포함해서 여비 또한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하루 이틀 어디 갔다 오는 것도 아니니까 급하게라도 가진 재산을 정리하는 그런 과정도 필요했겠죠. 근데 그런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뭐, 어, 그냥 이렇게 보면 벌떡 일어나서 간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렇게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자, 그런 만만치 않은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드디어 출발해서 욥바로 떠났습니다. 욥바에 도착하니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수속을 마치고 배에 오르게 된 겁니다. 아니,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뭐 복잡한 일들 많고 시간도 꽤 걸렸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은 과정이 그만큼 순조로웠기 때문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번거로운 과정 한 단계 한 단계에서 그를 막고자 하셨다면 왜 막을 수 없었겠습니까? 얼마나 막을 수 있는 장치가 많이 있었, 집이 안 팔린다든지 아니면 무슨 어, 그 정리할 그런 일들이 제대로 정리가 안 된다든지, 갑자기 식구 중에 누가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 얼마든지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으셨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길 떠나는 그를 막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으신 분 같아 보입니다. 아, 그래서 욥바로 가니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준비되어 있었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서 요나는 자기 마음 먹은 대로 실행에 옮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보면서 요나는 아우, 자기 계획대로 일이 너무너무 잘 풀리는 거 아마 기뻐했을 겁니다. 독일 말 가운데 독일 사람들이 아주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쓰는 말이죠. Gott sei Dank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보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그런 뜻이에요. 근데 워낙 이게 습관화된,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쓰는 말이 되어서 사기꾼이 사기치는데 성공해도 Gott sei Dank입니다. 도둑질하는 사람이 도둑질하는데 성공해도 Gott sei Dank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사기치는 거 성공해도 하나님의 역사냐고요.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그냥 버릇이 돼서 그렇게 그 용어가 돼서 그렇게 쓰고 있는 거지요. 비슷하게 우리들이 잘못 사용할 수 있는 말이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심, 이런 말 아닌가 싶어요. 아마 요나도 욥바에 도착하자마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는 걸 보고 여호와 이레로구나, 그렇게 외치면서 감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출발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배에 올랐더라.
배에 올랐더라. 이런 순조로운 과정을 거쳐서 탁 배에 올랐습니다. 근데 그 배에 올랐더라 바로 뒤에 등장하는 오늘 본문의 첫 문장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며, 그것도 바다 가운데에 배가 떠 있게 되니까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일어난 폭풍입니다. 여기 본문에는 출발한 뒤에 얼마나 시간이 흘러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기록에 없습니다. 다만 바다 가운데에 이렇게 된 것을 보아서 큰 바람을 보고서 혹은 큰 바람의 징조를 보고 아, 안 되겠다, 오늘 출항 못해, 혹은 조금 가다가 아유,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큰일 날지 몰라, 뱃머리를 돌려서 다시 항구로 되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만난 바람인 게 틀림없습니다. 삼 년 동안 바다 밑에 있다가 세월호가 바다 위로 올라왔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늘 목포 신항까지 백오 킬로미터의 여정을 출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그만 시간이 좀 지체되고 아, 물살이 거세어집니다. 파도까지 높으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그런 우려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우리가 과학이 뭐 최고조로 발달했다, 그런 시대 아닙니까? 아주 어디 무슨 큰 원양 바다를, 먼 바다를 항해하는 것도 아니라 육지 근해를 그렇게 거대한 배가 이동하는데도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요나의 시대 아닙니까? 그때 그 당시에 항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겠습니까? 이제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 구절을 만날 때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얼마나 순조로웠습니까? 야, 정말 마련을 해둔 것처럼 그렇게 순조로웠는데 그동안의 순조로움이 이제 와서는 오히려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한순간 한순간에 어려움이 있어서 출발하지 않았더라면 좋았겠다 싶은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오도 가도 못하는 바다 한 군, 한 가운데에서 폭풍을 만나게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요나가 왜 이 배 탔습니까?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여기까지 와서 이 배를 타고 이 자리까지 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꼴이 됐습니까? 독 안에 든 쥐꼴이 된 겁니다. 오도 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여호와의 얼굴을 대면하게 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된 것이죠. 누가 이렇게 될 줄 꿈엔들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여기서 확인하게 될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내일은 누구도 자기 스스로 주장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기에 앞으로 일어나게 될 미래인 내일은 내 일, 내 소관사항이 절대로 아닌 겁니다. 배를 움직이는 키와 돛, 지금 선원들 손 안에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그걸 자기 손에 쥐고 있다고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문제없는 평안한 바다를 항해할 때야 키가 있고 돛을 움직일 수 있으면 이건 내가 조종한다, 그렇게 큰 소리 칠 수 있겠죠. 그러나 바람과 폭풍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까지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는 겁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등장하죠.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가 어떻게 내일 일어날 폭풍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거나 내 뜻에 따라 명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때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달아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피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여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언젠가는 그분과 대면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게 우리의 삶의 실존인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말이 아니라 삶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을 맞닥뜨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되고 있어요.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사공들은 바다에 관해서 전문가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딱 보니까 본능적으로 아, 이건 우리들의 힘과 능력, 우리들의 경험과 기술로는 극복될 수 없는 상황에 맞닥뜨린 거예요. 우리 선배들이 엄청난 바람과 폭풍이 있다고 그러더니 아, 이런 거였구나 깨닫게 돼요. 그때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길은 신의 도움을 받는 일밖에는 없다. 이런 믿음으로 각각 자기들이 섬기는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렇다고요? 전적으로 그렇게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전적으로 그냥 체념하고 신들의 이름을 부르는 일에만 매달려 있지를 않습니다. 자기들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택해서 행동에 옮기는 겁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배 안에 물건들을 바다에 던져서 배를 가볍게 하는 겁니다. 그 순간에는 이렇게 해서 자기들에게 찾아올 손해가 얼마나 큰 건지 전혀 묻지를 않습니다. 결단이 신속하고 분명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 보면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요나가 딱 받았을 때 다시스로 도망갈 생각을 하는 것과, 이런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선원들이 결단하는 것과 얼마나 차이가 난. 그래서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겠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순간 요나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오 절 말씀 계속 보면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러나 요나는 이런 그런 방향을 계속해서 내려가는 것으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욥바로 내려갔죠. 지금은 배 밑창까지 내려갔습니다. 배 밑층까지 내려가니까 요나는 이제 자기 나름대로는 달아나는 거에 성공한 것처럼 여겼겠죠. 이렇게 안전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동안의 긴장이 다 풀리면서 깊은 잠이 찾아왔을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그가 배 밑창에서 들어있는 깊은 잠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막고 숨어버리는 자리 아닙니까? 그러나 배 밑층으로 내려간 그는 이제 바다 밑에 물고기 뱃속까지 내려가게 될 겁니다. 배 밑창에서 자기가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 그렇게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물고기 뱃속 같은 깊은 곳이 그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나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어떤 요나라고 하는 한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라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태도가 있습니다. 자기가 감당하기에 너무 벅찬 의무라든지, 그래서 도망치고 싶고 차라리 눈 감아버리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다 털어버리고 손 놓아버리고 깊은 잠에 도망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과도한 것을 요구하는 현장에서 자기를 좀 떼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싶지요. 그렇게 돼야 문제가 터지면 나는 그때 몰랐다고, 잠들어 있어서 보지 못했다고, 아무것도 그때 한 게 없다고 그렇게 핑계를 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죄를 짓는 게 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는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요새 들은 얘기가 있어요. 세월호 일곱 시간 대통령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편안히 누워서 잠을 자는 게 그게 누구에겐가는 엄청난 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소용돌이 치는 세상 한복판에서 눈 감고 편안히 누워서 잠을 청했기 때문에 나만의 세계에 틀어박혀서 눈을 감고 안락한 삶을 즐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기 만족의 삶이 엄중하게 책임을 묻는 죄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지구촌이라고 하는 말이 아주 생생해지는 그런 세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지금 그물코처럼 서로 얽혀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아, 그건 내 일 아니잖아. 그건 남의 나라 일인데 내가 할 바 아니다. 그렇게 눈 감아버릴 수 없는 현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온 세계의 문제가 그렇게 얽혀 있는데 하물며 바로 옆에 이웃이야 말해 못하겠습니까? 그런데도 골치 아픈 그 일이 나에게까지는 침범하지 못하도록 금을 긋고 선을 만들어서 외면하고 싶은 게, 눈 감고 깊은 잠에 들어가고 싶은 게 우리들의 마음. 짊어지면 골치 아프니까, 짊어지면 너무 무거우니까, 보면 몰랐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요나가 깊은 잠에 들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역할 수 없는 폭풍을 일으키셔서 요나로 하여금 사실을 마주치지 않을 수 없게 만드십니다. 사 절에 보니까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잠이 들었다고 눈을 감고 모른 채 하겠다고 해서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지요. 이제 깊이 잠들었지만 요나는 어쩔 수 없이 이 사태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 자리에 서게 만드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든든히 붙들고 살지만 여러분, 모든 일이 나에게 정말 평안하게 느껴질 때 나는 믿음으로 산다고 주님만 바라보고 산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일이 평안하다 그렇게 느껴지게 될 때 때때로 그 상황이 지금 얼마나 위험하고 불안한 삶인지를 깨달아야 돼요. 정말 지금이 평안하다 평안하다를 외칠 수 있는 상황인지를 심각하게 물어봐야 돼요. 혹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있는데 그걸 나 몰라라 하면서 내가 지금 뱀이창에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거짓 평안은 아닌지를 세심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거짓 평안에서 눈을 떠서 당신을 보라고, 귀를 열어서 당신의 음성에 귀를 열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시려고 폭풍을 일으키시는 것도 감행하시는 거죠. 잔잔한 내 삶에 폭풍이 일어날 때마다, 그래서 깊은 잠에서 나를 깨우실 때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연고인가? 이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바람인가 하는 것들을 잘 살펴봐야 돼요. 오늘 사순절 아무런 생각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시간에 한번 금을 긋고 주님의 십자가를 한번 붙들어 보라고, 바라보라고 그렇게 일깨우시면서 깊이 잠든 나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새롭게 듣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정성을 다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힘차게 외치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제목에 따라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새롭게 선출되어야 하는 지도자를 선출하는 그런 과정을 위해서 온 백성들이 마음을 모으고 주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힘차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주여!